나는 지금 호젓한 산 깊은 곳에 들어가 세상 일을 등지고 지난날 있었던 일들도 머리에서 씻고 맑은 물이 흐르는 계곡과 푸르름이 나날이 신선하게 느껴지는 풀밭과 나뭇잎을 바라보고 싶을 심정으로 글을 쓰고 있다. 이제 나이 사십, 앞날이 적지 않게 남아있는 나이이다. 장래에 인간사회 안에서 하고 싶은 일이나 꿈이 없다. 그토록 모든 세상사 인간사가 헛되고 또 헛되다고 느끼고 또 깨닫고 하다 보니 그 모든 일들에 대한 관심이나 애착이 없어져 버린 것이다. 나는 생각해 본다. 역사를 통해 그 얼마나 많은 성현들이, 인재들이 제 뜻을 제대로 펴지 못하고 때로는 체념, 때로는 원망하면서 암울한 인생을 보냈는가를. 어떤 이는 체념 끝에 제자들을 가르쳐 장래의 희망을 걸고 어떤 이는 자기의 답답한 심정을 시로 또는 소설로 써서 후세에 남기기도 하였다. 나는 또 수많은 충신과 간신들도 생각해 본다. 얼마나 많은 충신들이 간신들의 참언으로 비참하게 최후를 마쳤던가. 얼마나 많은 악인들의 당대를 떵떵거리고 살며 세상을 활기치고 다녔던가. 오늘날이라고 해서 그러한 인간의 역사가 달라진 것은 없는 것 같다. 역시 이 세상은 선인들의 것이라고 보다 악인들의 것이다. 악인들의 세도를 부리며 살기에 딱 알맞은 풍토를 지니고 있다.
그럼 그러하니 어쩔 테냐 하고 묻는다면 무엇이라 대답할 것인가? 그저 그렇다는 것뿐이다. 이 세상의 악인들은 전지전능하다는 하늘을 비웃고 있다. 과연 하늘이 존재라도 하는 것인가 하는 생각은 선인들에게도 마찬가지이다. 무능하고 무기력한 하늘, 이렇게 모든 악행을 방치하면서 왜 성경, 불경 등은 인간에게 선하게 살라고 가르치는가? 그러나 나는 헛됨으로 가득한 이 세상에서 영원한 것은 있을 수 없는 이 세상에서 생애의 등대로서 한 가지 목표를 정하였다. 그것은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을 하건 간에 죽는 날까지 바른 마음을 지니고 바른 언행을 익히면서 살아가겠다는 것이다. 천구백구십일 년 오월 구일. 진시황의 그 혹독한 정치로 진나라는 십오 년 만에 망했는데 그 멸망의 원인이 된 농민의 봉기는 작은 일에서 시작되었다. 그러나 그것이 도화선이 되어 대폭발을 일으키게 된 이유는 그 십오 년의 세월 동안 쌓인 백성의 원한에 있었다. 가스가 가득 찬 방 안은 눈으로 언뜻 보이지 않으나 거기서 성냥 불같이 작은 불이라도 갖다 대면 엄청난 결과를 초래한다. 바싹 마른 낙엽 위에 던진 담배꽁초가 어이없이 산불을 낼 수도 있는 것이다. 마지막 지푸라기, 낙타 등을 부러뜨린다는 속담과 같이 그토록 무리해서 등에다 계속 올려놓았던 그 전 과정이 등을 부러뜨린 것이요. 그렇게 메마른 환경을 조성해온 모든 과정이 산불을 일으키고 만 것이다. 천구백구십일 년 오월 십팔 일. 하늘은 작은 사람에게 복을 주고 악한 사람에게 벌을 내린다지만 내가 알기로는 적어도 내가 경험했고 경험하고 있는 이 세상은 그렇게 되어 있지 않은 것 같다. 착한 사람이 얼마든지 고통받고 억울하게 살아도 무심한 것이 이 세상이요. 악한 자가 얼마든지 떵떵거리고 살아도 너끈히 용납이 되는 곳이 이 세상이다. 훌륭하고 존경받는 인물이 반드시 그러하지 않을 수도 있고 나쁜 사람이라 욕을 먹는 사람인 진실한 마음을 갖고 있는 것을 보게 될 때도 있다. 이러한 것들이 나는 못마땅하고 겪기도 괴로우나 어찌하랴. 나에게는 어찌 해볼 힘이나 능력이 없다. 다만 세상이 그렇다는 것을 깨닫고 인간의 힘의 능력이 극히 제한되어 있다는 것을 느끼고 모든 것은 이미 정해진 각본에 따라 때가 되면 그 각본대로 이루어져 갈 뿐이라는 것을 느낀 이상 그 작디 작은 한계 내에서 이 인생을 나는 어찌 살아갈 것인가를 가늠해 볼 뿐이다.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라고 믿어서도 아니다. 악한 일을 해도 아무런 재해를 당하지 않고 살 수 있다는 현실을 몰라서도 아니다. 단지 나는 향기로운 냄새가 좋고 악취나는 시궁창에 싫든 바른 생활을 하지 않고는 나 자신 괴로워서 마음이 불편해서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세상에 어떤 악이 설쳐대도 나는 그 길을 갈 뿐이다. 인간의 의지로 할 수 있는 일이란 극히 보잘것이 없으나 나는 단 하루를 살아도 할 수 있는 한 나의 의지를 표명할 것이다. 그것은 바르게 충실하게 그리고 즐거운 마음으로 사는 것이다. 세상이 주어 여건이 어떻든 그것이 나의 마음을 삐뚤어지게 할 수도 없고 허송세월하며 우울과 고통 속에 빠지게 할 수도 없다. 원래 사람의 마음은 주위 환경에 의존해서 단 하루도 제대로 편안히 살 수가 없는 것이다. 흔히 마음먹기에 달렸다고 하는데 그렇다. 바로 자기 마음에 달려있는 것이다. 그런 마음을 끔이 없는 수양과 마음 공부로 더욱 굳게 다져나가면 되는 것이다.